심장을 잡으러 가봅시다. 심장. 아, 뭐야, 왜 맞았어? 어, 맞은 것 같은데? 안 맞았나? 아닌가 보네. 안 맞았나 보네요. 아, 이 똥덩어리 새끼들. 미친 개똥, 씨. 똥, 똥, 똥. 죽어, 빨리 똥. 빨리 죽어. 똥, 똥, 똥. 오케이. 똥 죽이고 폭탄 먹고. 똥, 똥, 똥. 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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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못 죽이는구나. 이렇게 죽여야 되는구나. 포크? 포크가 낫지. 포크가 낫지. 어, 네, 지은이 어서오세요. 아닙니다. 출첵. 그래도 와주신 게 어딥니까? 못 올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매일매일 제 방송에 어떻게 때맞춰 딱 들어오겠어요. 그쵸? 그것도 힘듭니다. 저는 와주신 것만으로 만족을 합니다. 어쨌든 저, 저를 생각해주셔서 와주신 거잖아요. 저는 그걸로 뵀습니다. 야, 이 미친, 뭐 하려고 그랬어, 너. 아케이드방 필요 없는데? 가볼까, 아케이드? 뽀개. 뽀개로 온 거야, 너네. 뽀갭시다. 뽀개고, 돈 먹고, 올라가자. 아, 보스방 찾긴 찾았는데? 그냥 갈까? 자, 이거 터지나, 여기서? 안 터질 텐데? 안 터지는구나. 보스방 갑시다. 심장 잡으러 갑시다, 심장. 심쿵. 죽이고, 오, yes. Yes. 야, 눈깔이 죽이고, 눈깔이 죽이고. 어, 데미지 나쁘지 않네, 그래도, 나. 이게 더블 샷에다가 데미지 네 칸이어서 그런가? 나쁜 줄 알았는데 나쁘지가 않네, 생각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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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친, 왜 그래, 너. 정신 차려, 왜 그래? 너 왜 그래? 정신 차려. 어, 야, 왜 반대로 돌아? 아, 깜짝 놀랐네, 반대로 돌아가지고. 갑시다. 천사. 천사방 가서.
천국 왔죠, 천국. 천국. 먹고. 뭐야. 아, 만다라고라. 아씨. 만다라고라. 아, 왜, 나 맞을 뻔했다. 와, 나 맞을 뻔했다. 맞을 뻔했잖아, 이 새끼야. 어, yes, 피해, 피해, 피해. 너의 회피 능력을 보여줘. 너는 회피 능력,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오, 소울하트. Yes. 소울하트 먹고 갑시다. 아, 이 새끼 혈사포 쏜다. 점프. 보면 다시 혈사포. 어, 아니구나. 어, 왜 안 써? 혈사포 왜 안 쓸까? 혈사포 쓴다. 점프. 어! 한 대 맞았다. 아, 내 소울하트. 아, 이게 어떤 소울하트인데. 오, 구피 대가리. 구피 대가리. 아, 구피 대가리가 어디냐, 씨. 이거라도 먹자. 구피 대가리가 어디야? 이거라도 먹어야지. 아, 구피 대가리? 아니, 구피 대가리다. 훨씬 나. 구피 대가리가 훨씬 나. 오케이. 아, 뭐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네. 어, 죽어. 죽어. 오, 소울하트 두 개. 오케이. 소울하트. 좋아. 악마, 아, 비밀방 있을까? 없네. 갑시다. 야, 깨겠는데, 이거? 피가 생각보다 많네? 소울하트도 막 주고. 깨겠는디? 야, 좆됐다. 아씨, 이거 소울하트 다 날리겠네, 잘못하면? 아니, 됐다. 어우씨. 뭐야. 너 뭐니? 너 뭐니? 어, 러브. 헉, 러브까지 나왔어. 깨라는 건가, 이거는? 음... 깨라면 깨야지. 아, 비, 비밀방 어디야? 가시방 떴다. 어, yes, 피해. 아, 보스 어디니? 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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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yes. 오케이. 잡았다. 오야! 오, 맞을 뻔했다, 한 대. 오, 한 대 맞는 줄 알았어, 나. 한 대 맞는 줄 알았네. 응? 한 대 맞는 줄 알았잖아, 새끼들아. 아, 좀 죽어, 빨리. 죽어! 어! 아, 내 소울하트.
아, 내 소울하트. 슈발. 소울하트 하나 깎이면 하나 생기고 하나 깎이면 하나 생기네 계속. 야. 어, 다행이다. 오씨. 큰일 난 줄 알았네. 대가리 먼저 터트려주고. 망아지는 쉬워요. 이렇게 이렇게 멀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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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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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what? 오! 아, 필요 없는데 이제. 아씨, 왜 지금 나오고 난리야. 필요 없는데 이제. 아, 야, 잠깐만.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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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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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어씨, 침착해. 잠깐만. 소울하트 남기고. 그 무슨 노래 가사예요? 가사인가? What? 가사인가? 뭔, 뭔, 이렇게 같이 있어. 아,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니. 만다라고라, 이 개쌍놈 새끼야. 좀 얌전히 좀 죽을래? 음, 얌전히 좀 죽어. 우리 달방 가서 우리 하트 두 개, 우리 하트 많지? 하트 많지, 하트 많지. 달방 가자. 뿅, 뿅. 아, 소울하트 하나? 아, 소울하트 하나 날리겠네. 아, 아깝다, 소울하트. 잠깐, 소울하트 또 어딨지? 없나? 아, 내가 먹고 왔지, 소울하트. 아, 씨. 음, 소울하트가 없네. 아, 유나 해석 노래? 그렇게 말해도 모르는 일 인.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하셔도. 네, 소울하트 먹었습니다. 소울하트 챙겼어요, 지금. 아, 보스방 갈까, 그냥? 갈까요? 그냥 갈까? 질러? 질러, 질러, 질러? 질러? 질러. 질르자, 그냥. 데미지 꽤 나오네, 생각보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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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패턴 왜 이래? 나 저 처음 본 패턴인데? 어, 깜짝 놀랐네. 어, 뭐 저런 패턴이 있었나, 원래?
원래 저런 패턴이 있었나? 왜 이렇게 많이 왔지? 생각보다 많이 왔는데? 어, 생각보다 많이 왔는데. 어딨어? 일로와. 일로와. 쌍놈 새끼야. 여기 있으면 안 맞아요. 아, Q 써. 카트 채우자. 여기 있으면 안 맞아요. 의외로 천사가 되게 쉬워. 멍청하게 얘가. 천사가 멍청해. 여기 있으면 안 맞아요? 멍청하죠? 패턴도 쉬워요. 이 변신하면 오히려 더. 오히려 변신하면 패턴이 더 쉬워집니다. 천사는. 죽어! Yes! 깼다. 깼죠? 어, 뭐야? 체스트 맵이지 이거. 야, 나 체스트, 아씨. 존망이다. 야, 큰일 났다. 나 체스트, 나 체스트일 거라 생각도 못했는데? 우와, 체스트 와서 죽는 건가, 그러면? 아, 꼬라지 체스트 와서 나 죽을 것 같은데. 아. 아, 열쇠 너무 아까운데? 아, 열쇠 두 개만 딱 먹고 올걸. 아, 씨. 아, 열쇠 왜 안 먹고 왔을까? 아, 열쇠. 아, 씨. 체스트 맵 열렸구나. 아, 체스트 맵 열린지도 몰랐네, 나는. 플라워. 어, 열쇠 두 개! 열쇠 두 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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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신을 날 버리지 않았어, 아직. 날 버리지 않았어. 뭐야, 이거? 이건 뭐고, 이건 뭐야? 몰라. 뭔지 모르겠는데 가, 그냥. 뭔지 모르겠지만 갑시다. 야, 야. 뒤져. 아, 뭐야. 언제 끝났어. 아, 존망이다, 이거. 야, 큰일 났다. 잘못하면 죽겠는데? 아, 체스트 왔는데, 아. 체스트까지 와서 죽을 순 없는데?
잠깐만. 아, 검은 하트. 피, 피, 피. 야, 얘들아, 피 주면 안 되냐? 피가 나오거든? 피 좀 줘. 피, 피, 피. 아, 다 왔는데 체스트에서 설마 죽는 건가? 아, 체스트에서 죽으면 진짜 빡칠 것 같은데? 아, 체스트에서 와서 죽을 수는 없는데. 집중하자, 집중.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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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합시다. 깨기 때문에 깨 집중, 집중, 집중! 초집중. 아! 슈발. 아, 뭐야. 파장 떴다. 아. 아. 아, 스페이스 눌렀는데. 아. 아, 나 스페이스 눌렀는데. 아. 아, 나 스페이스 눌렀다고. 아. 돌아버리겠네. 아, 체스트 와서 죽는 건가? 아이작이 그냥 성경 얘기예요. 성경 얘기. 성경 얘기입니다, 아이작이. 어우야, 씨. 아. 아, 조 또 빡친다. 아, 좆됐다, 이거. 아, 이거 좆됐는데? 아, 뭐야? 야, 이런, 아, 디얼. 아, 이 부금마저 짜증나. 디얼. 디얼. 아, 씨알.
<laughs> 다시 할 거야. 아, 저 똥, 저 씨, 똥덩어리 새끼 저거. 아, 아, 저 똥덩어리, 씨. 아, 똥덩어리 빡친다. 아, 똥덩어리. 뭐야, 이거. 야! 야, 이런 게 어딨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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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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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아, 나 미치겠네. 미친, 뭐, 이런 게 어딨어? 야, 저런 게 어디냐, 인간적으로. 아, 아, 씨알. 날 그냥 죽여, 이 쌍. 이거 뭐야, 이거 쓰레기야, 이거. 돌려. 돌려. 하, 안 한다니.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지. 어찌 쉽게 그렇게 포기를 한단 말이야. 난 무라도 썰겠어. 뭐야, 이거? 올스탯! <gasps> 올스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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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스, 올스탯. 아직 포기하지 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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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포기하긴 일러. 아직 포기하긴 일러. 올스탯인데 왜 이렇게 느린 거지? 잠깐만. 이런 씨알. 올스탯이 아니네. 연사가 왜 이렇게 느리나 했더만. 어, 버섯. 데미지업. 아, 버섯 데미지업? 버섯? 아, 버섯 할까? 버섯? 아, 씨, 할까? 할까? 버섯? 아, 버섯 정도 나쁘지 않은데? 버섯? 버섯? 할까? 잠깐만, 여기서 뭐 나오는지 보고. 폭탄 소라트? 버섯? 할까? 할까? 나쁘지 않은데? 오, 마스터키? 필요 없는데? 마스터키 지금 나와서 뭐 어쩌자고. 마스터키 지금 나와서 뭐 어쩌자는 거지? 오, 돈. 오, 돈. 돈. 어? 어, 어? 이것 보소? 또 될라는 건가? 어허? 이번 판 나쁘지 않은데? 아이, 씨바. 살 게 없잖아. 나가. 이것만 하고 아이자는 하, 그만할 거야. 나 이거 이제 이번에 올인할 거야, 이번에. 이번에 올인을 하겠어. 이번에 올인을 하겠어. 이 버섯, 아, 뭐냐, 이번에 보스템 보고 결정해야지. 보스템 그지면 다시 돌려야지.
아, 씨빠. 내 소울 하트. 아, 내 소울 하트. 아, 빡친다. 뭐 나오냐? 안 해. 다시 해. 다시 합시다. 다시 해. 다시 할 거야. 딱 세 번 돌립시다. 세 번. 세 번 돌려서 안 되면. 오야, 뭐야. 돈 왜 이렇게 많이 줘? 딱 세 번 돌려서. 야, 달방 가. 아, 씨바. 돌려야 되나? 아, 진짜, 씨. 어, 과연. 오, 양파. 양파? 양파 정도면 괜찮은데? 양파 저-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잠깐만. 아, 이거, 야, 이거, 아씨. 열쇠 나와라. 폭탄? 열쇠 나와라, 열쇠. 열쇠 나와봐. 열쇠. 나에게 아직 기회가 있다면 열쇠를 나와줘야 돼. 아, 이런, 씨바. 보스? 양파 정도 나쁘지 않은데? 보스 템 보고. 양파 정도 나쁘지 않은데? 지금 돈이 이 정도에다가? 초반 치고는 나쁘지 않네요. 어딨니? 아, 빨리 죽어봐, 좀. 아씨. 어, 피통! 하자! 자, 이걸 마, 마스터로 할게요. 이걸 막판으로 돌립시다. 이걸 막판으로 돌립시다. 아, 색돌. 아, 색돌이. 색돌. 씨. 죽이고. 아, 잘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오! 오? 오, 이런 쓰레기를 주셨네. 미사일 이렇게 나가요? 미사일이 개 그지같이 나가요.
이렇게 이렇게 미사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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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일 이렇게 이렇게 나가요. 귀엽지 미사일? 이거 버리는 거 있다는데? 어떻게 버리는 거 있더라? 버리는 키가 뭐였더라? 이거 아이템 버리는 키가 있었는데? 뭐였지? 어, 뭐였지? 이거 아이템 버리는 키가 있는데? 아씨, 해. 아이템 버리는 키 뭔지 까먹었다. 아, 뭐였지? 모르겠네. 까먹었다. 해봅시다. 우선 그냥 그냥 해봐. 그냥 해보아요. 아, 짜증나네 근데 생각보다. 아, 그게 괜히 먹었나? 생각보다 짜증나는데? 어, 소라트? 아, 생각보다 짜증나는데 이거 눈물? 아니 멍청이 씨. 아, 괜히 먹었나? 아, 씨, 이게 뭐야. 아, 색돌. 색돌 두 개씩이나 있어. 잠깐, 아케이드방 가서 이거 질러야겠다. 아케이드방 가서 돈 좀 질러봅시다. 아, 스바. 망했다, 이 판. 와, 완전 망했다. 지금 이거, 아. 아, 큰일 났다, 이거. 와, 진짜 큰일 났는데, 이거? 아, 큰일 났네. 와, 이걸로, 아, 씨바. 보스 또 하필 얘야? 아, 돌아버리겠다. 큰일 났다. 어, 안 맞는다. 아, 씨발, 안 맞는 거인데. 우리 한 번만 다시 돌리면, 돌리면 안 될까요? 다시 한 번만 돌리면 안 될까요? 나에게 한 번만 기회를 줘. 다시 리플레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아, 미치겠다. 이번, 아, 보스. 와, 이거 황, 황금방 못 간 거 너무 큰데? 아, 전판도 그러더만, 이거. 아.
나 우리 한 번만 다시 돌립시다. 진짜 한 번만. 나 여기서 할게. 그냥 바로 여기서 할 테니까 기회를 한 번만 줘. 아, 씨바. 아, 여기 어두운 맵이야? 아, 좋다, 지리. 아, 열쇠 무조건 쓰면 안 되겠다, 그냥. 아, 열쇠 괜히 써가지고, 아! 어머? 이 새끼 무슨. 아, 나 거미 존나 싫어. 이 새끼, 이 새끼 움직이는 거 봐봐. 존나 혐오스럽게 움직여. 아, 거미 움직이는 거 진짜 개 뭐같이 움직이네. 죽고. 포크? 하, 열쇠가 안 나오네. 열쇠 나왔으면 좀 좋겠는데. 열쇠가 안 나올라. 미친, 뭐야. 설마 나 일 탄에서 죽는 거야? 설마. 아, 씨바. 뭐야 이거 저금통은. 뭔 그지 같은 저금통이야 이건 또. 아씨, 저금통 뭐야. 아, 이거 망삘인데? 아, 이 저금통 뭐지? 아, 저금통이 나의, 나의 멘탈을 건드리는데? 망했어 이거. 포타워. 오케이! 원샷. 빠르게 녹입시다. 피통. H업. 우리 달방 가자. 달방. 달방, 달방, 달방. 달방에서 좋은 걸 줄 거야. 설마 달방에서 또 쓰레기 줄까? 씨바, 나가. 빨리 나가. 나가라고, 멍청한 새끼야. 끝났잖아. 아, 씨바. 이거 나가면 뒤지는 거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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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 죽잖아. 나한테 왜 그래. 아, 스바. 약속은 약속이니까 끕시다.